장재훈 현대자동차 사장이 수소 관련 글로벌 씨이오 협의체 공동의장을 맡았습니다. 현대차 다 계획이 있구나? 수소위원회는 현지 시간 십칠 일 장재훈 현대차 사장과 산지브 람바 린데그룹 씨이오를 공동의장으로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수소 수요 발굴과 무역 및 투자 가속화를 위한 프레임워크 구축을 위해 공동의장들을 중심으로 회원 간 긴밀한 협력에 나서게 될 거란 설명인데요. 임명식은 지난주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수소위 연례 씨이오 행사에서 진행됐네요. 수소위는 장 사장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세계 최초 수소 연료 전지차 대량 생산, 세계 최고 판매 기록 등 수소위원회 창립 멤버인 현대차가 글로벌 수소 시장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나타냈기 때문입니다. 수소위 측은 수소사회 구현을 위한 현대차의 의지는 모빌리티를 넘어 수소 value chain 전체로 확장되고 있다며 생산부터 저장, 운송, 활용까지 다양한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강조했네요. 실제 현대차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수소연구개발 전담 조직을 신설한 뒤 지속해서 수소에너지 관련 연구를 이어오고 있죠. 수소전기차 넥쏘의 후속 모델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출시하고 비차량 분야로 사업을 다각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앞으로 수소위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글로벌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현대차가 글로벌 수소 생태계 리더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